그러니까 미사일 키우기 네모티비스페이드 갑니다. 예, 지금은 이번에 그
또? 드페로드네 집에 있잖아.
에,
이번에도 드페로드네 집에 있지.
에, 저번에는 음, 에, 알았다고 알았다고 알았다고. 에, 요놈의 들썩들썩이 들썩 들썩.
그냥 마구잡이로 터치. 그냥 망냥 터치하면 되는 거군요. 역시 이런 단순한 방식의 게임은 제가 많이 해봐서 재밌습니다.
예, 업그레이드 주포를 업그레이드 할게요.
주포랑 지금 보조포랑 옵션포가 있습니다. 아, 왜 주포가 하나밖에 없냐.
아,
참,
오, 쌍발이네요. 쌍발.
이런 쌍욕.
욕하지 마세요. 오, 파이널 타임.
어, 이거 멋있다.
떠던던 떠던.
그냥 다 죽어.
아, 따봤다 따봤다. 딱기 땅.
옵션포 없냐?
요놈아.
야, 옵션포 좀 해, 그냥.
뚱 뚱.
미사일을 폭격하는 거구나.
총총총 총총총총총 총총.
와이티.
어, 요놈, 요놈이 참 못생겼네요.
야, 뭐 좀 업그레이드 좀 해.
겁나 못생겼죠?
야, 업그레이드 뭐 한,
예, 죄송합니다. 이거는, 아, 예.
광고고요. 야, 이럴 때는 그냥 이걸 눌러주시면 되고요.
예, 잘했습니다. 옵션포, 닫기, 닫기,
우측 장착을 해.
보조포.
네 장착을 안 했잖아.
장착했는데, 우측 장착.
장, 우측 장착을 해봤습니다.
알았다고요. 주포 골드 부족이네요. 예, 지금 요놈이 못생긴 놈들이 자꾸 저한테 가네요. 아, 요놈이 저... 어, 옆에서 도와줍니다. 우측 장착 너무 고맙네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한테 주세요. 아,
그냥, 그냥 가운데를 쏘고 있으세요, 그냥.
호르릉.
이건 뭐니? 얘 죽여야지, 아무로. 몬스터 놈들은 다 죽여야지.
예, 먹었습니다. 저한테 주세요. 고맙잼. 아, 죽입시다.
신나게. 신나게 죽이고 있습니다, 지금.
저번에는 업그레이드를 몰라가지고 못했는데요. 예, 업그레이드가 이렇게 뜨니까 좀 편하네요. 예, 업그레이드는 이쪽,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음, 그러면 이, 이렇게
와, 보스가 언제 또 나타났냐, 못생긴 놈.
보스 완전 못생겼죠. 하하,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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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나는 좋다, 나는 좋다, 헤헤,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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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슥설, 슥싹.
그런데 마침 파이널 타임. 보스가 또 나타났어.
저는 언제 레벨이?
옵션포 어딨냐.
예, 갑자기.
옵션포 구입 level up! Nice level up.
예,
구입! 야! 구입을 해야 돼!
야, 잠깐만.
이건 구입해야 돼! 야, 이건 구입을 해야 돼! 구입! 나이스!
이거, 좌측 장착.
좌측. 레벨업 진행! 됐어! 이제 어떻게 됐나 보자.
써! 이제는, 보호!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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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제 바보가 된 것 같아.
어. 아이씨. 뭔 소리야.
예, 악플은 사이버폭력 신고에 신고됩니다.
그러니 하지 말아주세요.
예, 저희는, 음, 그, 삼 학년 학생이기 때문에, 음, 그렇게 충격적인 말을 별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좀, 음, 배려 좀 해주세요.
저 검도, 검도 같은 놈들은 뭐지?
저 주생, 아, 저 주생.
야, 그런데, 그런데 그, 그 왼쪽에, 왼쪽에, 왼쪽 포가 더 센 거 같지 않니?
할아버지 수염 투덕 배유. 예, 다시 말한다시피, 음, 저희는 삼 학년이고요.
왼쪽 포가 더 센 거 같아.
음, 탐탐은, 음, 탐탐, 그, 정은규고요. 음, 저는 바로 신우주 스페이드이고요. 그리고 네모는 이선재, 제타로드는 그, 제타로드는 최현석입니다. 예, 제가 이름을 잘 기억을 못했습니다.
야, 뭐 좀 해봐. 나 좀 줘.
예, 지금 제타로드 시-, 시간입니다. 고-, 다 골드 부족이고요.
이런 망아리고요. 그냥, 그냥 옵션포를 장착 해제한 다음에, 장착 해제한 다음에!
망하랴 아니야. 야, 아야,
좌측 장착을 하자! 우측 장착!
내 바꿔.
직사포. 으아! 야, 뭔가 와 있어! 뭐가 와 있어! 폭탄이.
이거 세 개 있다는 거야. 응, 봐봐.
그냥 바꾸고.
와, 저 몹쓸 놈은 뭐야?
할아버지. 어, 저거 똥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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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냥 가운데를 터치합시다.
에, 너 마크 깔았냐?
아니, 니은.
선재가 안 깔아줬지.
그래. 쭉쭉쭉쭉 죽어. 저 죽었습니다.
야, 너 오늘 와이지 캠프 안 하지?
화이트 캠프
해?
해.
어, 엄마가 니랑 같이 들, 들으래 강의, 똑바로.
카트라이트. 저는 옆에서 카트라이더 실사판 해결 버전을 보겠습니다.
예. 저, 저, 저희는, 저는 이제 좀 끝내겠습니다.
일단 넥슨이고요.